드디어 내일 공개를 앞둔 오징어 게임 시즌 투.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오징어 게임이 삼 년 만에 시즌 투로 돌아왔습니다. 엘에이에서는 무려 이천 명 이상의 팬들이 모여 사전 시사회 티켓을 건 사 점 오육 킬로미터 달리기 이벤트가 열리기도 했었는데요.
Made it to the Squid Games world premiere.
현재 사전 시사회로 첫 번째 에피소드를 먼저 관람한 해외 팬들과 평론가들의 반응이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We just watched Squid Game season two, and this is our reaction. Let's go. Okay, so we laugh.
한 유튜버는 첫 화를 보고 극장에서 총 서른세 번 웃고 일곱 번 환호했다며 게임은 두 번, 액션씬은 세 번이나 등장했다고 말했는데요.
So starting off with the laughs, our theater laughed thirty-three times while watching the first episode and cheered seven times. And in the first episode, they played a total of two games.
또 미국의 한 유명 평론가는 시즌투는 시즌원보다 훨씬 더 강렬하고 충격적이라며 전개가 말이 안 된다, 신의 한 수다라는 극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정재 배우의 연기가 시즌투에서도 빛났다라는 칭찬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해외 대형 인터넷 커뮤니티인 레딧에서는 트랜스젠더 캐릭터인 현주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쏟아지면서 새로운 캐릭터들에 대한 기대감도 높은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오징어 게임 제작자들과 배우들은 시즌원부터 이런 세계적인 인기를 예상했을까요?
사실 저희가 이거 만들면서 그래 미국 일 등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얘기를 한 적은 있었어요. 이 얘기는 언어에 대해서 이렇게 문화권에 대한 이해가 없어도 어느 정도 이해하기 쉽고 그다음에 공감하기 쉬운 얘기라 재밌게 볼 것 같다. 뭐 미국인들도 이건 어느 뭐 유럽인들이건 어느 나라 사람들이건 재밌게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과 얘기들은 꽤 많이 했었지만 사실 이렇게까지 크게 어떤 반응과 어떤 뭐 이런 것들이 올 줄은 사실 예상은 못했던 부분이고 정말 놀랐죠.
오징어 게임 제작사인 퍼스트맨 스튜디오 김지연 대표는 오징어 게임이 글로벌적으로 사랑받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복잡한 얘기가 아니라 세계의 어떤 문화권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을 막론하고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주제를 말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라든지 뭐 서로 대립을 한다든지 순간에 처해 있는 개인들이 어떤 선택을 하는가, 이런 문제들은 사실 어떤 문화권을 막론하고 누구나 다 나, 나라는 존재를 대입시켜 갖고 생각해 볼 수 있는 주제들인 것 같거든요. 근데 인간으로서 공감할 수 있는 가장 보편적인 주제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면 오히려 그 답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Plus and Squid Game, Netflix.
공개도 되기 전부터 이미 골든글로브 시상식 후보에 오르며 대중과 평단 모두의 관심을 받고 있는 오징어 게임 시즌투. 시즌원부터 역사적인 기록을 남긴 오징어 게임이 이번엔 또 어떤 기록을 세울지 정말 기대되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알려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